저 역시 엄청나게 기대한 신작 게임 카제나. 그 게임은 현재 유튜브에서도 불나고 커뮤에서도 불나고 나무위키에서도 불나고 마치 침몰하는 타이타닉과 같은 모습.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카제나를 대체할 수 있는 게임을, 바로 망각전야 Morimens. 일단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여타 다른 게임과 같이 튜토리얼을 하게 됩니다. 시간은 대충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고 스토리는 스킵이 가능하죠. 리세가 수월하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튜토리얼을 마치게 되면 각성이란 창이 뜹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것, 가챠입니다. 이 게임은 처음 상시 캐릭터 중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돌릴 수 있게 해줍니다. 고인물들은 여기서 카렌이란 캐릭터를 먹으라고 하더군요. 저 역시 카렌으로 시작했습니다. 위에 빨간 점선을 보시면 저게 바로 상시 뽑기권입니다. 튜토리얼만 했는데 상시뽑 백십이 개를 주다니, 이거 완전 개해자 게임 아닙니까? 거기다 이 게임 엔드 컨텐츠에서도 상시 캐릭을 사용하면 상시 캐릭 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나온 한정 캐릭터도 지금은 상시에 편입되어 있더군요. 그리고 상시 캐릭과 상시 무기를 뽑는 곳이 나뉘어 있으며 상시 무기 중 거인의 검, 저건 꼭 먹고 가라고 하더군요. 또 이 게임의 천장은 삼십 뽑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게임도 역시 픽툴은 존재합니다. 이미 망해버린 계정 갖다 버리고 리세하러 갑시다. 아, 녹화본이 다 날아가버리는 바람에 제가 이미 한 오 일 정도 플레이를 한 계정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미 거인의 검을 뽑으신 분들이라면 다음은 저 경계 연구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경계 연구 같은 경우는 이제 상시 캐릭터를 뽑는 곳인데, 자, 보시면은 자, 아래 영역 지정을 누르시면은 쉽게 말하면 각 네 개의 종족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원하시는 캐릭터만 뽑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난 뉴비라서 아무것도 몰라. 나는 이게 뭐가 좋고 이거의 메커니즘도 뭐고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럴 때는 여기 막간 훈련에 가시면은 여기 모든 캐릭터, 상시 캐릭터들과 한정 캐릭터들을 전부 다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씩 체험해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플레이 스타일과 맞는 기믹을 확인하신 후에 캐릭터를 뽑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이 게임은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지만 과금을 하시는 과금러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과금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각종 패스나 월정액은 바로 현금으로 사는 게 아닌 유료 재화를 구매 후 그 유료 재화를 통해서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하나의 스테이지를 다 밀었을 때 혹은 레벨이 십 레벨 단위로 올라갔을 때 이런 식으로 선물이라는 개념의 패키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 역시 유료 재화를 활용해서 구매하는 방식으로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게임은 유료 재화로 구매를 한다기보다는 유료 재화로 무료 재화로 교환하면서 부가적인 이득을 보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엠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현질을 했을 때 현질한 금액에 따라 부가적인 보상을 주게 되는데 상시 선택권 그리고 한점 랜덤 뽑기권, 이것들을 다 금액에 맞춰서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같이 제가 한정 뽑기권 받아놓은 거를 같이 뽑아보는 시간과 또 각성해서 이 추억이 잊히기 전에 여기서 나오는 것들은 무조건 에스에스알 한정 캐릭터들만 나옵니다. 에스에스알 한정 캐릭터 두 개와 에스에스알 한정 무기 세 개가 이렇게 주게 되고요. 여기 각성 상세를 눌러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캐릭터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 가장 효율이 좋을 것 같은 거는 혼돈 쪽이긴 해요. 혼돈 쪽에서는 이제 뭐 여기에서 이십사 릴리 이거 두 개 캐릭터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고, 얘네는 상시 뽑기에서 나오는 한정 캐릭터들입니다. 그래서 라이커, 히멜른, 타비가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 역시 초차원을 제외하고는 다 효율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도 한번 뽑아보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히메랑 혈융만 먼저 뽑을 거예요. 히메 먼저. 히메에서 일단 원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냥 미리암이 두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에스알 캐릭터 두 개 나오는데 미리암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미리암 전무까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갑시다. 어, 미리암! 하나 더? 야!
야, 이게 진짜 나와? 야, 이게 미리암이 진짜 나와? 오, 미친, 말도 안 돼. 이 미리암 두 개가 나온다고? 오, 말이 안 된다 진짜로. 아, 미리암이라는 캐릭터는 이돌부터 굉장히 효율이 좋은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미리암 명함만 있었는데 이돌 갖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돌이 나와줬네? 자, 이거. 자, 그 다음은 이제 여기죠. 혈육 쪽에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거를 좀 보겠습니다. 혈육 쪽에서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 혈세 헬롯이란 캐릭터와 살바도르, 토렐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왕이면 혈세 헬롯은 무조건 먹고 싶네요. 저게 이제 좋은 딜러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발 혈세! 혈세 헬롯! 혈, 혈, 혈!
生きる意欲が血管を駆け巡り、さ地球上のあらゆる場所 で血を残したい衝動に駆られるの。
아, 타이스 삼 돌이죠? 이미 이 돌이 있었어가지고. 근데 타이스 같은 경우에 이제 혈육에서 가장 중요한 서포터라고 하니까 다음에 혈시로가 나오면은 괜찮습니다.
ああ、騒がせてごめんなさい。私はた。
혈시로! 나이스!
身の程知らず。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게임 자체가 굉장히 좀 혜자스러운 이 한정 캐릭터들을 다 먹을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초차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애매해요, 성능이. 그래서 초차원은 이왕이면 뽑고 싶지 않은데, 아, 그리고 이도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나와요. 이제 오천 유료 재화를 쓰면은 오천 무료 재화와 삼십 개 뽑기권, 그리고 돌파 할 수 있는 거 하나를 주고, 그 다음에 두 개는 무료죠. 이천 다이아 무료 다이아와 오만 골드, 그리고 십 뽑, 한정 십 뽑을 주고, 이건 이제 재화입니다. 이제 스킬 레벨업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재화예요. 이게 좀 많이 필요한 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제가 해보면서 좀 느꼈는데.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남았죠. 이게 이제 한정 뽑기권입니다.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여기서 나오는데, 제가 지금 갖고 싶은 거는 오를라, 라이커, 하멜른, 타비. 뭐 이왕이면은 라이커, 아, 오를라, 타비, 라이커, 아, 다 괜찮아요. 넷 중에 뭐가 나와도 전 기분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오를라, 타비, 라이커, 하멜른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무작위 슛!
ハムリン
아, 오케이! 하멜른 좋아요.
お力にな。
일단 필요한 거 떴어요. 여기서도 이제 무작위로 얻게 되죠. 이제 여기서도 이제 무작위로 얻게 되는데, 여기서는 뭐 무-, 전문은 뭐 그냥 이미 좀 많이 먹어놔서 적당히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비로운 양육, 어, 중복이네요. 자, 그럼 일단 게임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떤 스테이지든 처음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특수 카드를 하나씩 주게 돼 있는데, 이 특수 카드는 각 스테이지마다 주는 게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효과를 잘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輝きに汝らの罪を払わん。
자, 이렇게 전투가 끝나게 되면은 랜덤된 카드에 랜덤된 추가 효과를 붙일 수 있게끔 이렇게 각인이라는 시스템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맵에 있는 기믹들은 슬더스 같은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눈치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덱은 초차원 덱입니다. 현재 픽업 중인 한정 캐릭 폴룩스와 카스트로를 메인으로 삼고 있는 덱이에요.
見届 けてくれ。自由を求めるこ の意志を。罪を懲らしめん。
카스트로 같은 경우에는 고인물들이 말하기에도 뽑아도 절대 후회 안한다, 성능이 너무 좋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었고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진짜로 성능이 좋았습니다. 방금 한 방에 잡은 것도 카스트로의 디버프 덕분에 결국엔 잡은 거거든요. 연락 지점은 쉽게 회복하는 곳이죠. 회복하거나 캐릭터의 고유 각성 카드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うーこういうの向き合いたくない。
鳥は早急をかける。罪を懲らしめん。見届けてくれ。自由を求めるこの意志を。光をたたえよ。
さっさと終わらせて帰ろ。
罪を懲らしめん。
汝の罪、洗い清めん。我は導きと審判をもたらす者。
風と共に散れ。
白夜の輝きにて汝らの罪を払わん。
옆에 보면은 업적 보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각 스테이지마다 특수 업적을 달성하면은 보상을 주는 시스템이에요.
見届けてくれ。自由を求めるこの意志を。鳥は蒼穹をかける。
命尽きるその時まで光の道を歩まん。
風と共に散れ。風よ、死の淵へいざなえ。この身は決して砕けん。
我が心、清き光なり。罪を懲らしめ罪を懲らしめん。
風と共に散れ。
罪を懲らしめん。
へへ、よくできたっしょ。
지금은 제가 미리 깨놓은 스테이지를 다시 플레이한 거라 보상이 없지만 어떤 스테이지든 깨면은 상시 포켓권 한 개씩은 꼭 줍니다.
そんじゃ報 酬ちょうだい。
그럼 마지막으로 이 게임의 총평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현재 스토리에서는 더빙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한국어 번역도 지피티 번역으로 아직 베타 버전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직 한국 출시가 안 되어서 스팀으로 플레이하거나 모바일로 할 시는 이제 큐앱을 통해서 다운받아야 하고요. 현질을 할 경우에는 미국 달러로 계산이 되어서 다른 게임보다 트럭 비용이 좀 더 비싸요.
하지만 최근 튜토리얼에 더빙이 생겼다고 하고 선물함도 한국어 번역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이 주년 이벤트도 있다고 합니다. 더빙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스토리만큼은 진짜 어둡고 또 여운이 생길 정도로 진짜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원하신다면 리세 방법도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